두 점을 지나면서 x축에 접하는 포물선을 그래프라는 이차함수식이야. 자, x축이 여기 있습니다. 자, x축에 접하는 거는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요렇게 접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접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요, 요 밑에는 아닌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알아요? 1,1은 요 위에 있잖아. x축 위에. 4,4도 x축 위에 있잖아. 그쵸? 자, 요 점을 지나야 되는 거니까 뭐 이런 형태는 아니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요런 형태입니다. 자, 그러면 요거 접하는 부분은 얼마인지 모르니까 요 점의 x좌표를 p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요 2차 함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식이 y는요. 자, 최고차의 계수는 모르겠어요. 근데 양수인 건 알아. 아래로 볼록한 건. 자, 그 다음에 x-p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y좌표가 꼭지점의 y좌표가 p, 0이잖아. 그러니까 여기가 0이란 말이야. 꼭지점이 p, 0이니까. 자, 그래서 이렇게까지 쓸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1,1하고 4,4를 지나니까 우선 대입을 1,1부터 대입을 해볼게요. 자, 1 대입하면 1은 a의 1-p의 제곱 이거 만족할 거고요. 또 4를 대입하면요. 4는 a의 4-p의 제곱 이거를 만족을 할 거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연립을 했을 때 우리는 AP를 찾아줄 수가 있겠죠. 자, 우선 아직 눈에 다 들어오는 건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얘를 연립을 할 건데 어떻게 연립을 할까요? 자, 우선은 얘가 4고 얘가 1이니까 선생님 여기서 4배를 해볼게요. 자, 요 4배 하시면 요 식에다가 자, 이거 4가 될 거고요. 여기는 4a에 1-p의 제곱이 되겠죠. 자, 그럼 얘도 4고 얘도 4니까 요 놈이랑 요 놈이 같아요 라고 이렇게 식을 놓을 수 있겠네요. 그쵸? 자, 한번 놔봅시다. 4a에 1-p의 제곱 요 놈이랑 자 a의 4-p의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여기에서 요 a도 선생님은 약분할 거예요. 왜? 우리가 a가 양수인 거 알거든요. 아래로 볼록하잖아요. 0 아니잖아. 그쵸? 자, 그러니까 0이 아니니까 양변 똑같이 나눌 수 있겠죠. 그래서 AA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거고. 자, 이제 이거 전개하면 우리 구할 수 있겠다. 그쵸? 자, 여기 p제곱인데 4가 있으니까 4p제곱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p인데 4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8p. 그 다음에 더하기 1인데 4가 있으니까 자, 4. 이렇게 될 거고요. 여기는 p제곱 마이너스 8p. 그쵸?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기는 p제곱 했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8p 했고, 그 다음에 4제곱은 16. 이렇게 나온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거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p제곱 돼서 3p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8p, 마이너스 8p는 없어지네요. 그쵸? 자, 4는 이쪽으로 갈게요. 우변으로. 자, 그럼 마이너스 4가 돼서 12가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그래서 우리는 p제곱은 얼마다라는 거, 4다라는 거 알았고요. P는 두 개가 나올 수 있겠네요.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? 2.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. 아, P 모습이 두 가지예요. P가 2일 때랑 마이너스 2일 때. 자, 그러면 P가 2일 때부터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겠다. 그치? 자, P가 2면, 자, 여기다 첫 번째 P가 2면 A는 얼마일까요? 이제 체크를 해봅시다. 자, P가 2면요. 여기다 집어넣을게요. 여기다가 P2 집어넣으면 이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1은 A에, 자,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될 거야. 1 빼기 2니까. 마이너스 1 제곱은 1이죠. 자, 그래서 아, 1이니까 A가 1이라는 거야. P가 2일 때 A는 1이 되니까 우리 이 식은, 자, Y는, 자, 식을 다 찾았어요. Y는 A가 1인 거니까 1 생략할게요. X 마이너스 P가 얼마라고? 2. 자, 2제곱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. 그쵸? 자, 이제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도 한번 써볼게요. 두 번째는 이제 P가 마이너스 2인 경우야. P가 마이너스 2일 때 한번 찾아보자고. 자, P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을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1은, 여기도 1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A 곱하기, 자, 마이너스 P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은 거야. 자, 그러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가 돼서 이거 3이 되겠죠. P가 마이너스이면 마피는 2잖아. 플러스 2. 그럼 3. 3의 제곱은 9. 9a가 된 거야. 이렇게. 자, 그러면 A는 9분의 1이겠다. 그쵸? A는 9분의 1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또 찾는 여기 이차함수의 식은 Y는요, A가 9분의 1이니까 9분의 1에 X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제곱 요렇게 나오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차함수의 식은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자, 오케이. 얘가 답이에요.